서울의 번화한 거리에서 김지은은 창밖을 바라보며 커피를 홀짝였다. 28살의 그녀는 대기업 마케팅 팀장으로 날카로운 눈빛과 자신감 넘치는 태도로 주변을 압도하곤 했다. 그런데 오늘 그녀의 마음은 산산조각 나 있었다. 지은은 핸드폰을 내려다보았다. 메시지 하나, 지은아, 나 결혼할 거야. 부모님 뜻대로. 발신자는 이수민, 27살의 그녀의 연인이었다. 지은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수민은 보수적인 가정에서 자랐고 가족의 기대를 저버릴 수 없다고 늘 말해왔다. 하지만 이건 현실이었다. 지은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이럴 수 없어. 그녀는 중얼거렸다. 수민과의 만남은 3년 전 대학 동창회에서 시작됐다. 수민의 부드러운 미소와 따뜻한 말투가 지은의 차가운 마음을 녹였다. 처음엔 우정이었지만 곧 사랑으로 변했다. 그러나 한국 사회에서 여자 둘이 사랑하는 건 금기였다. 지은은 수민을 위해 자신의 감정을 숨겨왔다. 이제 수민이 결혼한다니? 지은은 회사 로비를 나서며 택시를 잡았다. 강남으로 가주세요. 그녀의 목적지는 수민의 집 근처 카페였다. 도착해서 기다리니 수민이 나타났다. 수민은 여전히 아름다웠다. 짧은 밥헤어에 부드러운 눈매, 따뜻한 미소. 하지만 오늘 그 미소는 슬픔으로 물들어 있었다. 지은아, 미안해. 수민이 앉자마자 말했다. 지은은 손을 뻗어 수민의 손을 잡으려 했지만 수민이 피했다. 왜? 왜 갑자기? 지은의 목소리가 떨렸다. 수민은 고개를 숙였다. 아빠가 아프셔. 병원비 때문에. 결혼하면 집안에서 도와주신대. 상대는 아빠 친구 아들인데 안정된 직장도 있고. 지은은 분노가 치밀었다. 그게 이유야? 우리 사랑은? 수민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우리 사랑은 사회가 인정 안 해. 가족이 날 버릴 거야. 지은은 이를 악물었다. 그녀 자신도 가족의 압력을 알았다. 지은의 어머니는 늘 좋은 남자 만나서 결혼하라 고 잔소리했다. 지은은 그 말을 무시했지만 수민은 달랐다. 수민의 가족은 전통적이었다. 아버지는 퇴직한 공무원, 어머니는 전업주부. 딸이 동성애자라는 걸 알면 심장마비 올 거라고 수민은 농담처럼 말하곤 했다. 하지만 이제 그 농담이 현실이 됐다. 지은은 카페를 나서며 생각했다. 이대로 포기할 수 없어. 그녀는 수민의 결혼 상대를 알아보기로 했다. 다음 날 지은은 회사 컴퓨터로 검색했다. 수민의 약혼자, 박준호. 30살, 은행원. 사진을 보니 평범한 남자였다. 지은의 마음의 질투가 솟구쳤다.
수민이 왜 이런 남자와? 저녁에 지은은 수민을 다시 만났다. 공원 벤치에서. 준호 씨 만나봤어? 지은이 물었다. 수민이 고개를 끄덕였다. 좋은 사람이야. 하지만 너만큼은 아니야. 그 말에 지은의 가슴이 아팠다. 그녀들은 손을 잡았다. 바람이 불어오고 주변 사람들이 지나갔다. 누군가 힐끔 쳐다보았지만 지은은 개의치 않았다. 수민아, 도망치자. 나랑 같이. 지은이 속삭였다. 수민의 눈이 커졌다. 미쳤어. 가족은? 직장은? 지은은 대답했다. 우리 둘이면 돼. 서울 떠나서 새로 시작하자. 수민은 고개를 저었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해. 아빠 병원비, 동생 학비. 난 책임져야 해. 지은은 절망했다. 그녀의 선택은? 수민을 설득할까? 아니면 놓아줄까? 그날 밤, 지은은 집에서 울었다. 어머니가 문을 두드렸다. 지은아, 왜 그래? 지은은 대답하지 않았다. 다음 주, 수민의 결혼 준비가 시작됐다. 지은은 친구로서 초대받았다. 아이러니했다. 사랑하는 사람의 결혼식에 가다니. 지은은 수민의 어머니를 만났다. 지은 씨, 수민이 결혼식 도와줄래? 너랑 친하니까. 지은은 거절할 수 없었다. 그렇게 그녀는 수민의 결혼을 준비하게 됐다. 드레스 고르기, 청첩장 디자인. 매 순간 고통이었다. 수민과 쇼핑 중 지은은 말했다. 이 드레스 예쁘네. 하지만 너한테 안 어울려. 수민이 웃었다. 왜? 질투. 지은은 진심이었다. 이 드레스는 남자를 위한 게 아니야. 집으로 돌아와 지은은 일기를 썼다. 수민아, 난 내가 행복하길 바래. 하지만 이 결혼은 행복이 아니야. 고뇌가 깊어졌다. 사회의 시선, 가족의 압력. 지은은 동성애 커뮤니티 모임에 갔다. 그곳에서 비슷한 이야기를 들었다. 한국에서 여자 둘이 사는 건 힘들어. 많은 사람들이 포기해. 지은은 포기하고 싶지 않았다. 그녀는 계획을 세웠다. 결혼식 전날 수민에게 모든 걸 털어놓자. 하지만 그건 위험했다. 수민의 가족이 알면 지은의 직장도 위태로울 수 있었다. 한국 기업 문화는 보수적이었다. 지은의 상사는 가족 중심을 강조했다. 만약 지은의 성적 지향이 알려지면 승진은 물 건너갈 터. 그런데도 지은은 결심했다. 사랑을 위해 싸워야 해.
결혼식 전 주말, 지은은 수민의 집에 초대됐다. 수민의 가족이 모여 저녁을 먹었다. 지은은 웃으며 인사했지만 속으로는 불타고 있었다. 수민의 아버지가 말했다. 지은 씨, 우리 수민이 잘 부탁해. 결혼 후에도 친구로 지내. 지은은 고개를 끄덕였다. 네, 아저씨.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수민은 제 거예요라고 외치고 싶었다. 식사 중 수민의 어머니가 물었다. 지은 씨는 언제 결혼할 거야? 좋은 남자 소개해줄까? 지은은 웃으며 대답했다. 아직 생각 없어요. 수민이 지은을 쳐다보았다. 눈빛에 죄책감이 스쳤다. 식사 후 수민과 지은은 방으로 갔다. 미안해, 지은아. 수민이 속삭였다. 지은은 수민을 안았다. 왜 미안해? 내 선택이잖아. 하지만 지은의 목소리는 떨렸다. 그날 밤 지은은 수민의 집에서 잤다. 새벽에 깨어보니 수민이 울고 있었다. 수민아, 왜? 지은이 물었다. 수민이 대답했다. 준호 씨랑 데이트했어. 좋은데. 너 생각나. 지은의 가슴이 찢어졌다. 그녀는 수민을 끌어안고 키스했다. 순간의 열정이었지만 수민이 밀어냈다. 안 돼, 이제 그만. 지은은 충격받았다. 수민이 날 버리는 거야. 다음 날, 지은은 회사에서 집중할 수 없었다. 동료가 물었다. 지은 씨, 요즘 왜 그래? 지은은 피곤해서 라고 둘러댔다. 점심시간, 지은은 박준호를 만났다. 은행 근처 카페에서. 준호 씨, 수민 친구 김지은입니다. 지은이 말했다. 준호는 미소 지었다. 아, 들었어요. 수민이가 자주 얘기해요. 지은은 속으로 뭐라고? 라고 생각했다. 대화 중 지은은 물었다. 수민 씨 사랑하세요? 준호가 대답했다. 네, 착하고 예뻐요. 지은은 분노를 억눌렀다. 수민은 착한 게 아니야. 강하고 아름다워. 만남 후 지은은 수민에게 메시지 보냈다. 준호 만났어. 좋은 사람 같아. 축하해. 수민의 답. 고마워. 하지만 지은은 그 하지만을 붙잡고 싶었다. 그 주, 지은은 동성애 상담소를 찾았다. 상담사가 말했다. 한국에서 커밍아웃은 위험해. 가족, 직장 잃을 수 있어. 지은은 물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상담사, 천천히. 지지자를 모아. 지은은 수민을 지지자로 삼고 싶었다. 하지만 수민은 이미 결혼을 선택했다. 지은의 내적 갈등이 깊어졌다.
수민을 강제로 끌어내? 아니면 존중해? 도덕적 딜레마였다. 사회는 동성애를 비난했다. 뉴스에서 동성 결혼 반대 시위를 봤다. 지은은 화가 났다. 왜 우리 사랑은 잘못된 거지? 저녁에 어머니와 식사했다. 어머니가 말했다. 지은아, 소개팅 해볼래? 지은은 거절했다. 엄마, 나 여자 좋아해. 순간의 충동이었다. 어머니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뭐라고? 지은은 후회했다. 농담이에요. 하지만 어머니는 의심했다. 그날부터 집 분위기가 어색해졌다. 수민의 결혼 준비가 진행됐다. 지은은 웨딩 플래너와 미팅에 동행했다. 플래너가 물었다. 신부님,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 수민이 대답했다. 간단하게. 지은은 속으로 우리 둘이 결혼했다면 화려하게 했을 텐데 생각했다. 미팅 후 수민과 산책했다. 지은아, 내가 있어서 다행이야. 수민이 말했다. 지은은 나도 라고 대답했지만 눈물이 날 뻔했다. 집에 돌아와 지은은 친구에게 털어놨다. 친구 최민지, 29살. 지은아, 포기해. 수민은 가족 선택했어. 지은은 못해. 사랑하니까. 민지는 한숨 쉬었다. 그 사랑 때문에 너 파괴될 거야. 지은은 생각했다. 이미 파괴됐어. 다음 날, 지은은 수민의 가족 모임에 갔다. 그곳에서 준호의 가족을 만났다. 모두 행복해 보였다. 지은은 외톨이처럼 느껴졌다. 수민이 지은을 보며 미소 지었다. 하지만 그 미소 뒤에 슬픔이 있었다. 지은은 결심했다. 결혼식 날 수민에게 말할 거야. 위험한 계획이었다. 만약 실패하면 수민을 잃을 뿐 아니라 사회적 낙인이 따를 터. 지은의 마음은 불안으로 가득 찼다. 직장에서 상사가 불렀다. 지은 씨, 요즘 성과 떨어졌어. 무슨 일? 지은은 개인사예요. 라고 대답했다. 상사, 개인사는 집에 두고 와. 지은은 압박을 느꼈다. 사랑과 커리어, 가족과 사회. 모든 게 충돌했다. 그날 밤, 지은은 꿈을 꿨다. 수민과 함께 도망치는 꿈. 깨어나니 현실이었다. 수민의 결혼이 코앞. 지은은 준비했다. 이제 선택의 시간. 결혼식 일주일 전, 지은은 수민과 마지막 쇼핑을 갔다. 백화점에서 반지를 고르는 수민을 보며 지은은 가슴이 아팠다. 이 반지 예쁘네. 수민이 말했다. 지은은 준호 씨 취향인가? 라고 물었다. 수민이 고개를 저었다. 내 취향. 지은은 속으로 내가 줄 반지가 더 나았을 텐데 생각했다.
쇼핑 후 카페에서 대화했다. 지은아, 결혼 후에도 친구할 수 있지? 수민이 물었다. 지은은 물론이라고 대답했지만 속으로는 친구. 그게 다야. 수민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나 후회할까 봐. 지은의 심장이 뛰었다. 그럼 그만둬. 수민은 고개를 저었다. 늦었어. 초대장 다 보냈어. 지은은 절망했다. 집에 돌아와 지은은 어머니와 대화했다. 어머니가 말했다. 지은아, 내가 이상해. 남자친구 없어. 지은은 솔직해지기로 했다. 엄마, 나 여자 좋아해. 수민이 사랑해. 어머니는 충격받았다. 그만해. 그런 말 하지 마. 지은은 울었다. 진심이에요. 어머니는 방으로 들어갔다. 다음 날 어머니가 말했다. 집 나가. 지은은 짐을 쌌다. 호텔로 갔다. 이제 가족마저 잃었다. 지은은 수민에게 메시지 보냈다. 나 집 쫓겨났어. 내 때문이야. 수민의 답. 미안. 만나자. 그날 저녁 공원에서 만났다. 수민이 안아줬다. 지은아, 왜 그랬어? 지은은 사랑하니까. 수민은 울었다. 나도 사랑해. 하지만 지은은 화가 났다. 하지만 뭐? 가족? 사회? 수민은 응. 지은은 배신감을 느꼈다. 수민이 날 버리는 거야. 다음 날 지은은 직장에서 해고 위협을 받았다. 상사가 소문을 들었다. 지은 씨, 개인 생활 조심해. 지은은 네 라고 대답했지만 분노했다. 사회의 정형이 그녀를 짓눌렀다. 지은은 동성애 권리단체에 연락했다. 그곳에서 조언을 받았다. 커밍아웃은 용기지만 준비돼야 해. 지은은 준비되지 않았다. 하지만 수민을 위해 해야 했다. 결혼식 리허설 날 지은은 참석했다. 수민이 드레스 입은 모습은 아름다웠다. 지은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리허설 후 지은은 수민을 따로 불렀다. 수민아, 마지막 기회야. 나랑 가자. 수민은 망설였다. 준호 씨 가족이. 지은은 그게 중요해. 수민은 모르겠어. 그 순간 수민의 어머니가 왔다. 무슨 일? 지은은 도망쳤다. 그날 밤 지은은 계획을 바꿨다. 결혼식 당일 폭로할 거야. 수민의 비밀을. 하지만 그건 반칙이었다. 도덕적 갈등이 심해졌다. 사랑을 위해 배신해도 돼. 지은은 친구 민지에게 상담했다.
민지, 하지마. 수민 인생 망칠 거야. 지은은 이미 내 인생 망쳤어. 민지는 그럼 헤어져. 지은은 못했다. 결혼식 전날 지은은 수민의 집에 갔다. 수민이 혼자였다. 지은아, 왜 왔어? 지은은 작별 인사, 하지만 안고 키스했다. 수민이 응했다. 순간의 약함이었다. 하지만 수민이 밀어냈다. 그만. 내일 결혼해. 지은은 절망했다. 집으로, 아니 호텔로 돌아왔다. 울며 밤을 보냈다. 결혼식 당일, 지은은 예식장에 갔다. 화려한 장식, 행복한 사람들. 지은은 뒷자리에 앉았다. 수민이 입장했다. 아름다웠다. 지은의 가슴이 찢어졌다. 신랑 준호가 서 있었다. 지은은 일어났다. 지금 말할까? 하지만 앉았다. 의식이 진행됐다. 반대하는 사람 있나? 지은의 손이 떨렸다. 일어나려 했지만 수민의 시선이 마주쳤다. 수민의 눈에 애원이 있었다. 지은은 앉아 있었다. 결혼식이 끝났다. 지은은 축하 인사줄에 섰다. 수민에게 다가가 축하해 라고 말했다. 수민이 속삭였다. 고마워. 사랑해. 지은은 눈물을 삼켰다. 밖으로 나왔다. 비가 왔다. 지은은 비를 맞으며 걸었다. 이게 끝인가? 하지만 아니었다. 수민의 신혼여행 후 지은은 메시지 받았다. 지은아, 도와줘. 결혼 후 한 달, 지은은 수민의 메시지를 받았다. 준호 씨랑 싸웠어. 집 나왔어. 지은은 바로 달려갔다. 호텔에서 수민을 만났다. 수민은 울고 있었다. 지은아, 잘못했어. 결혼 실수였어. 지은의 가슴이 뛰었다. 왜? 수민, 준호 씨 좋아하지만 너만큼 아니야. 매일 너 생각나. 지은은 안아줬다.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수민은 이혼할까 봐. 지은은 기뻤지만 현실을 알았다. 한국에서 이혼은 낙인이었다. 특히 여자 쪽 수민의 가족이 반대할 터. 지은은 말했다. 천천히 생각해. 하지만 속으로는 이제 내 차례 생각했다. 다음 날 수민은 집으로 돌아갔다. 준호와 화해했다. 지은은 실망했다. 또 배신. 지은은 수민을 압박했다. 결정해. 나냐, 결혼 생활이냐. 수민은 시간 줘. 지은은 기다렸다. 그 사이 지은의 삶은 회복됐다. 어머니와 화해했다.
엄마, 이해해줘. 어머니, 노력할게. 직장도 안정됐다. 하지만 수민의 소식이 불안했다. 2달 후 수민이 임신 소식을 알렸다. 지은은 충격받았다. 축하해 라고 보냈지만 울었다. 이제 정말 끝이야, 수민, 미안. 하지만 아이 때문에 지은은 분노했다. 아이. 그게 핑계야. 지은은 수민을 만나자고 했다. 카페에서. 수민아, 날 버린 거야? 수민, 아니. 사랑해. 하지만 책임져야 해. 지은은 그 사랑이 진짜야. 수민은 울었다. 모르겠어. 지은은 떠났다. 그 후 지은은 새 삶을 시작했다. 새로운 연인을 만났다. 아니, 시도했다. 하지만 수민이 잊히지 않았다. 6개월 후 수민이 다시 연락했다. 아이 유산됐어. 준호랑 이혼할 거야. 지은은 달려갔다. 수민의 집 근처. 수민은 야위어 있었다. 지은아, 도와줘. 지은은 안아줬다. 함께할게. 하지만 수민의 가족이 알았다. 수민의 아버지가 지은을 불렀다. 너 때문에 우리 딸 인생 망쳤어. 지은은 사랑이에요. 아버지, 그런 사랑은 없어. 사라져. 지은은 물러서지 않았다. 수민이 결정할 거예요. 가족 모임에서 대치됐다. 수민의 어머니가 울었다. 수민아, 정신 차려. 수민은 엄마, 지은 사랑해. 가족은 충격받았다. 아버지가 소리쳤다. 집 나가. 수민은 지은과 함께 나왔다. 둘이 호텔로 갔다. 이제 어떻게 해? 수민이 물었다. 지은, 새로 시작하자. 하지만 사회의 시선이 따랐다. 수민의 이혼 소문이 퍼졌다. 지은의 직장에서 동료들이 수근거렸다. 지은 씨, 레즈비언이래. 지은은 무시했다. 하지만 압력은 컸다. 수민은 새 직장을 구했다. 둘이 함께 살기 시작했다. 행복했지만 어려움도 있었다. 이웃들의 시선, 가족의 단절. 수민의 동생이 연락했다. 언니, 돌아와. 수민은 거절했다. 내 선택이야. 지은과 수민은 커플링을 샀다. 영원히 함께. 지은이 말했다. 하지만 현실은 잔인했다. 수민의 전 남편 준호가 소송을 걸었다. 명예훼손. 지은은 변호사를 구했다. 재판에서 지은은 증언했다. 우리 사랑은 진짜예요. 판사는 개인사지만 사회 규범 지켜. 지은들은 이겼지만 피곤했다. 그 후 지은은 동성애 운동에 참여했다. 변화시켜야 해. 수민도 동참했다.
둘이 함께 시위에 갔다. 동성 결혼 합법화, 사람들의 비난이 쏟아졌다. 하지만 지지자도 있었다. 지은의 어머니가 왔다. 미안해. 이제 이해할게. 화해의 순간이었다. 수민의 가족도 서서히 받아들였다. 아버지가 병원에서. 수민아, 행복하니? 수민, 네, 아버지. 그럼 됐어. 지은과 수민은 새 집을 샀다. 서울 외곽. 조용한 삶, 하지만 과거의 상처는 남았다. 지은은 가끔 악몽을 꿨다. 수민의 결혼식. 수민도 마찬가지. 둘이 서로를 위로했다. 우린 이겼어. 시간이 흘러 지은과 수민의 관계는 안정됐다. 2년 후 둘이 함께 여행 갔다. 제주도. 바다를 보며 지은이 말했다. 수민아, 결혼하자. 수민이 웃었다. 한국에서 안 돼, 지은. 해외에서 둘이 일본으로 갔다. 간단한 결혼식. 친구들만 초대. 행복한 순간이었다. 돌아와서도 삶은 계속됐다. 지은은 승진했다. 수민은 프리랜서 디자이너가 됐다. 사회는 여전히 보수적이었지만 젊은 세대가 변화를 이끌었다. 지은은 강연에 나섰다. 동성애는 사랑이다. 편견 버려. 청중의 박수가 터졌다. 하지만 반대자도 있었다. 온라인에서 욕설이 쏟아졌다. 지은은 무시했다. 우리 사랑이 증거야. 수민과 지은은 아이를 입양하려 했다. 하지만 법이 막았다. 이혼녀와 동성애자, 지은은 싸웠다. 단체와 함께 로비했다. 결국 입양 허가가 났다. 작은 여자아이. 우리 가족, 수민이 말했다. 지은은 눈물 흘렸다. 하지만 행복은 영원하지 않았다. 수민의 아버지가 돌아가셨다. 장례식에서 가족이 수민을 비난했다. 내 탓이야. 수민은 울었다. 지은이 위로했다. 아니야. 그 후 수민은 우울증에 빠졌다. 지은은 상담을 권했다. 함께 이겨. 수민은 회복됐다. 둘이 더 강해졌다. 5년 후 한국에서 동성 결혼 법안이 논의됐다. 지은과 수민은 증언자로 나섰다. 우리 이야기 들어주세요. 국회에서. 반대 의원, 전통 파괴. 지은, 사랑은 전통 넘어. 논란이 일었다. 법안은 통과되지 않았다. 하지만 희망이 있었다. 젊은이들의 지지. 지은과 수민은 계속 싸웠다. 이제 노년이 다가왔다. 아니, 아직 젊지만. 지은은 35살, 수민 34살.
둘이 산책하며 말했다. 후회 안 해, 수민. 아니. 너랑 있어서 행복해, 지은. 나도. 하지만 과거의 선택이 떠올랐다. 수민의 결혼, 이혼, 가족 단절. 그 대가 컸다. 지은의 커리어 위기, 사회적 낙인. 모든 게 같이 있었을까? 이야기 끝에 한 가지 물음이 남는다. 사랑을 위해 모든 걸 희생하는 게 옳은가?